알겠습니다.
오, 니꺼 다. 오, 천천히 감어, 천천히 감어.
오! 어머, 어머, 나 무서워, 무서워, 오빠. 뚜루뚜루, 안녕하세요. 샛뚜루입니다. 벌써 4월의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작년에는 몇 마리 좀 잡은 것 같은데 올해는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마리수 도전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꼬도씨입니다. 제가 할 소리를 샛뚜루님이 다 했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무안 난리더라고요. 자리 포인트 싸움 때문에 마지막 주 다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잘 나오던데요?
그래서 오늘 진짜 마지막 주니까 금요일 퇴근 출발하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아, 여러분, 미끼는 집것이가 요즘 다 없다 하길래 홍것이 갖고 왔습니다. 집에서 맛있게 싸온 김밥과 삼겹살 먹어보겠습니다. 어휴. 지금 시각은 9시입니다. 지금 낚싯대 세팅을 두 개 했고, 자, 여러분 이제 낚시 준비 다 됐습니다. 근데 물이 안 들어옵니다. 물이 여기 진짜 천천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저기 보이시죠? 낚싯배들 겁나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잠시 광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번 주에 라이브 방송하는데 시청자분이 샛뚜루님 낚싯대는 뭐냐, 샛뚜루님 낚싯대가 뭐냐면 390짜리입니다. 390 슈퍼노바 코믹스오션 390짜리입니다. 샛뚜루님이 처음이라 그 무거운 걸 못 던져갖고 390짜리를 갖다 고맙게 이제 협찬해 주셔갖고 사용했는데, 여성분들도 450대가 더 낫다, 비거리 측면에서는. 이제 이 제품의 2가 나왔답니다. 2 30 450 2가 나왔답니다. 이 제품을 저렇게 4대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여기서 바로 여기 보면 똑같습니다. 슈퍼노바 코믹 오션스 30 450 서프 2. 근데 이제 색깔이 핑크색이죠.
우와, 너무 이쁘다.
전 버전과 이 버전의 차이가, 제가 이제 로드 제작 방식 그런 거 모르는데, 요거는 카본 25톤, 카본 30톤으로 제작됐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근데 더 비싼 재료로 써서 제작했다니까 더 뭐 좋은 거겠죠. 또 다른 게 무게가 얘는 390이고 얘는 450인데 두껍죠. 두께 차이가 나는데 60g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 2 390짜리를 사도 두께는 살짝 두꺼워졌는데 무게는 훨씬 가벼워진 거죠. 그 제가 이제 제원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이제 솔직히 저기 민트 때 저걸 던져서 감생이 35짜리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쌧뚜루님도 여기다 30호 봉돌 달고 던져봤습니다. 근데 이걸 쓰다 주력으로 쓰다가 이걸 쓰니까 이제 바로 막 적응이 안 되겠죠. 근데 적응 안 되긴 하지만 근데 쓸만해. 뭐 그냥 이거
그 심하게 무겁진 않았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색깔이에요. 분홍색.
그 전에 원버전은 이 색깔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은 버전은 이 색이랑 외에 네 가지, 노란색, 파랑색, 녹색, 핑크색인데 전반적으로 그냥 생 노랑이 아니고 생 핑크가 아니고 이렇게 색감을 살짝 뺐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녹색은 민트 색깔이 되고 연핑크, 연한 핑크 이런 색깔이 됐더라고요. 이 고급스러운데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색깔 전반적으로 다 세련돼 보여요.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이건 이제 뭐 하냐면 낚시를 해볼 건데,
이제 던져보고 슈퍼노바!
여기 이렇게 슈퍼노바에서 나온 낚싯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제품 상세 설명에 뭐 제품 링크랑 설명 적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시면 참조 부탁드립니다. 물 언제 들어오냐 근데 <laughs> 저 던져봐야 되는데
꼭 잡고 싶네요. 이걸로 오늘도.
오늘 과연 어복대가 될 것인가.
오목대 핫핑크. <laughs> 한번 던져볼게요. 엄청 길어졌어. 오, 약간 무겁긴 하다. 또 너머로 할까? 오, 미안하다. 아프지 않게 빨리 끝내줄게. 올해 처음 지렁이. 아, 별것도 아니네. 냄새나. 에? <laughs> 이럴 때 일로 가지?
잘했어? 자, 여기 샛뚜루님 2대, 저 2대, 여기 보안관님 3대, 7대 하고 있는데 던진 지 한 20분 됐나요? 배들은 진짜 많습니다. 저기 배들 보이시죠? 저기 건너편에도 사람들 좀 있고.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오! 빠졌어요? 이제 잡히나 보다. 나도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미끼가.
어?
미끼가 없어.
그러니까.
빈바늘만 올라와. 그렇지, 이제 정면 가지.
느낌이 좋아. 애기십니다. 애기십니다.
오, 니거 다시 끌려갔어, 끌려갔어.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잡았다. 오, 천천히 감어, 천천히 감어.
오!
야, 낚싯대 갑자기 끌려갔어. 천천히 감어, 천천히. 끌어당겨. 감으면서 내리고 끌어당겨. 뒤로 오지 말고. <laughs> 있어, 있어.
있어.
뒤로 오지 말고. <laughs> 천천히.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완전 끌어올려, 완전 위로.
우와.
와, 씨, 내 안경 봐도 크다.
슈퍼노바! 내 거 나랑 맞아, 진짜.
야, 빵 봐라, 빵 봐, 씨.
와,
샛뚜루 어복대 맞죠? <laughs> 너 장갑 꼈으니까 잡고 아니야, 꽉 여기 눈을 가리면 돼.
아, 나 무서워. 아니, 나 눈을?
응, 꽉 잡아. 응.
어머, 어머, 나 이런 거 무서워. 어머, 어머, 나 무서워, 무서워, 오빠.
샛뚜루님이 4자 중반 여기서 방금 끌어냈습니다. 나 미치겠습니다. 나의 기록을 넘어서다니. <laughs> 복어하고 싸움, 복어 하고 있는 와중에 샛뚜루님 던지자마자 낚싯대가 확 끌려가 버리네.
아, 나한테 보고도 안 물어, 얘네들이. 제 1등이에요, 1등. 저 사자 잡았어요, 사자 넘은 거. 오.
빵 봐라, 씨.
엄청 힘도 세요, 얘.
빵 봐라, 빵 봐.
와. 아, 여기서 내가 제일 잘해.
저는 복어 때문에 죽겠습니다.
하하하하.
바늘 다 씹어놓고 미끼를 다 뜯어먹어갖고.
어저께 저녁 때 왔었는데 우리 뽀도시님 한 마리 잡긴 했어요. 근데 복어 때문에 완전 바빠요, 지금. 나 저거 갈아줘야 되는데 오지를 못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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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깜짝이야. 나 죽을 뻔.
오! 없는데? 야, 그렇게 낭창냈는데 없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샛뚜루님 도착했고. 저도 울고 샛뚜루님도 울고 적응을 못합니다. 지금 낚싯대 적응을 못하고 있어요.
복어가 많이 있으니까 귀찮긴 하네. 저 지렁이 제가 껴요, 이제. 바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불지?
잡으시겠죠? 오늘 저녁에도 또 해야 되고.
라디오처럼 듣고 계시구나. 아, 그러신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낚시하시면서 딱 뒷주머니에 꽂으시고, 우리 레스고님도 저번에 그러시던데 그냥 라디오처럼 딱 들으신 분들 되게 많으시던데.
저희도 쉬고 밥도 좀 먹고.
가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가세요.
자, 오늘 샛뚜루님이 잡은 회에다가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laughs> 저는 간장을 좀 사와.
와,
간장.
와, 먹을 줄 안다니까. 걔 먹을 줄 알아.
밥이 맛있다.
어떻게 그렇게 딱 걸려갖고 해. 운 좋게.
그거야. 아, 이제 운이 아니야. 실력이야, 실력이야.
여기는 쭈삼, 여기는 목살. 이렇게 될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면 충분히.
자, 여러분, 네대 세팅했습니다. 어쩐 일로 샛뚜루님이 밤에 낚시를 하네요.
왠지 알아요?
와따, 신기하다. 가요.
왠지 알아요?
네.
잡았잖아요.
지금 시간이 10시 50분, 11시, 12시, 1시. 1시에 나도 들어갈 건데. 안 되니까 멘탈 세서 됐지? 자, 여러분, 오늘 샛뚜루님이 한 마리 잡고 갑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